안녕하세요, 저 빈지노입니다.
어제 왔었던.
아, 씨. 메시지 가렸어. 아, <laughs> 또 내보냈어.
내보냈어.
뭐 이렇게 엄격해? 오픈 채팅. 빈지노. 임성빈입니다. 내쫓지 말아주세요. 무례하게 그렇네요. 내쫓지 말아주세요. 주생? 말아생? 손 떨리는 거야. 인증해주세요. 이 사람들이 본 적 없는 사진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?
날짜가 보이는 바탕화면이랑.
지금 시간이 보이잖아. 찍었어.
와, 그렇게까지 해야 돼? 야, 이렇게 사람을 못 믿는다고? 야, 누가 나갔어!
이거 간다. 응.
왜 아무 말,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말이 없어? 다 내성적인가 봐.
너 나갔어.
진짜 이렇게 사람 막 내쫓는다고?
소리.
보내, 보내. 어이가.
이제 그냥 말해.
저 강퇴 몇 번 당했지? 3번. 응? 진짜로? 거울 셀카 가능? 포스트잇까지 써서? 아니 무슨 뭐 그거야? <laughs> 인질이야? <laughs> 비디오도 보낼 수 있네. 고독한. 슬슬 반가워한다. 오, 이 사람들 이제 텍스트 콜 안 한다.
사람들이 아무도 안 쓰네.
룰이 무너졌군요.
너 가고 나면 다.
방장님은 아무 잘못 없습니다. 근데 너무 아닌 것 같았어요. 그저 매우 엄격하실 뿐.